네, 들리시죠? 네, 그 사 단계 뒷부분은 이제 아이디어 실행 쪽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제가 강의 끝나고 돌아가시면 그 조활동 하시면서는 아이디어 평가 부분은 우선 저희가 시간 관계상 요번에는 좀 생략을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실제 하실 때 생략을 하시는 건 아니고 실제 하실 때 학생들하고 하실 때는 충분히 하시면 더 좋고요. 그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넣어둔 장치들은 학생들의 어떤 지금 뭐 말씀하셨던 창의성을 더 높여준다거나 비판적 사고력을 높여준다거나 이런 부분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넣어둔 장치라 다 하시면 좋겠지만 지금 이제 연수를 위해 선생님들이 그거까지 하시기보다는 제 생각에 조금 더 시간을 아끼려면 앞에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와서 바로 아이디어 실행 계획을 세워보시는 방향으로 가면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대표적인 아이디어 실행 방법을 이렇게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학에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공학 설계 기법 중에 프로토타입 설계 쪽이 아이디어가 있고요. 어, 발명 공학 이쪽에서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과학에서 많이 쓰고 있는 실험 설계, 이제 과학에서는 이제 그 실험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이언스에서 말하는 experiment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사회과학에서 전체적으로 말하는 inquiry 전체를 포함하는 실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실험의 기법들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 그다음 세 번째로 최근에 많이 쓰고 있고 제가 근거를 마련하는 활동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데이터 사이언스에서의 방법론을 활용하는 데이터 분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데이터는 뭐 이제 당연히 아시다시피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학생들이 무언가를 위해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저희가 이제 workspace에 들어가시면 원래는 workspace에는 이렇게 무엇 무엇을 선택했다면이라는 걸 클릭을 하면 아예 다 바뀌게 돼 있거든요, 메뉴가. 근데 지금 이제 온라인 워크북에는 이제 그냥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쭉 있는 게 보면 여기 프로토타입을 설계했다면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쭉 있고, 그 다음에 실험 설계를 선택했다면 해서 쭉 있고, 데이터 분석을 선택했다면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있거든요. 요거를 다 하시는 게 아니고 저 중에 우리가 어떤 방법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선별적으로 사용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가 보면 실험 설계, 실험만 하고 끝나기보다는 실험을 한 걸 가지고 프로토타입을 만든다거나 그 프로토타입 만들어서 해보고 나서 데이터 분석까지 한다거나 이런 식의 그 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아니면 프로토타입 먼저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보면서 나오는 것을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고 거기에 보니까 나온 결과물을 다시 뭐 분석한다거나 수질 분석을 한다거나 이런 게 필요하면 또 실험 설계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 있는 나와 있는 과정은 대부분 저희가 연구 방법론 기반으로 해서 제가 연구했던 이공계 연구 방법에서 쓰는 대체적인 대표적인 방법들을 순차적으로 제시를 우선 해드린 거고, 여기 나와 있는 방법을 따르셔도 되지만 그 선생님들께서 유연하게 여기 있는 방법 중에 우리 너희들은 이 방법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 방법과 이 방법을 같이 순차적으로 혼용해서 한번 사용해봐. 이런 식의 학생들한테 제안을 실, 그 지도하실 때는 제안하면서 학생들과 같이 그 방법들을 마련해 가시는 쪽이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우선은 저희가 오늘 남은 시간에는 선생님들께서 요 과정 중에 우리는 어떤 거를 가지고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갈 것인가 라고 해서 아이디어를 실행까지 해보시고 나서 최종적으로 그 당연히 실험을 하든 뭐 아이디어 실행을 하고 나면 결과를 분석해보고 어떻게 개선할 건지를 도출을 하잖아요. 이 과정을 하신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지금 우리 조에서 만든 아이디어를 가지고 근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테스트를 해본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어떤 단계로 우리가 해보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들을 앞에서 덜 하신 것부터 쭉 해가지고 그 제시를 해보시고 오늘 연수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황현 선생님 소개해 주셨는데 저희 슬라이드 자료를 보면 그 예시가 좀 더 나와 있을 것 같아요. 고현주 선생님 슬라이드 자료를 한번 띄워봐 주시겠어요? 네, 그 고현주 선생님 사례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사례 몇 개만 소개해 드리면 어떨까요?
네, 그러면 제가 조금 추가적으로 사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프로토타입과 관련된 게 있었고, 두 번째는 실험 설계하는 게 있었고, 세 번째는 데이터와 관련해 가지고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프로토타입 관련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굉장히 요새 많이 쓰는 이 마스크와 관련해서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되고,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거북이에 이 마스크 끈이 이렇게 껴가지고 굉장히 환경 문제가 많이 나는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일회용 마스크에서 뭔가를 좀 조작해서 이 기능도 살리면서 마스크에 폐기물을 줄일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보기도 했고요. 어, 지난번에 제가 한번 사례 설명드렸던 것 중에 자율주행차와 관련해서 어, 대중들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서 챗봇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렸는데요. 이것도 프로토타입이죠. 챗봇을 엄청나게 좋은 걸 만든 게 아니라 학생들이 한번 알릴 수 있는 용도로 만들어 본다라는데 저희 사 단계에 조금 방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중학생들이 만든 건데요. 재난 대비를 위해서 뭔가 정보들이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홍수 경보 이런 거 와야 되는데 도대체 어디로 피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뭐 등등등 제피 요령도 모르겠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앱으로 만들어 보는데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이 시제품이니까 여러 가지로 한번 만들어 봤다. 아이디어를 내봤다 정도로 끝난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 설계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천연 접착제를 이용한 생리대 이런 것들 저희 학생들도 한번 해봤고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위험 소음을 인식하는지를 알아야지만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위험 소음을 거리에 따라서 데시벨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인식하는지 실험을 한번 해본 것도 있었고, 메타버스 하시는 조 선생님들 계신 걸로 알고 계신데 저희 학생들은 메타버스를 이용할 때 학생들이 너무 시간이 확확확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느꼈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해결해 볼 수 있을까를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낸 게 뭐 시간을 띄우기, 알람을 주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사용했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학생들한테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실험해 본 것도 있었어요. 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어, 정말 정밀하게 환경공학과 학생들이 어떠한 뭔가 이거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 <laughs> 내용인데 뭔가 흡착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배율을 한번 해본 경우도 있었습니다. 데이터 분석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모델 개발한 거 한번 말씀드렸었는데요. 토종과 외래종, 식물들 정보들을 쭉 열심히 데이터를 모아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시킨 모델 만들기 같은 경우도 있었고, 또는 빅데이터가 요새는 엄청 많아서 노르웨이, 저희는 노르웨이와 관련된 정보가 있기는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멸종위기 동물들을 모아가지고 개체수를 분석해보기, 또는 우리나라 교통 정보들을 쭉 모아가지고 어린이를 보호해야 될 구역 같은 것, 것들을 데이터로부터 제한하기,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가 좀 가능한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드게임 제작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앞에 나오는 뭐 프로토타입, 실험 설계, 데이터 분석 말고도 여러 가지로 해결해 볼 수 있는 방안이 있으면 해볼 수 있는 방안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라는 것들을 조금 안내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보드게임은 생분해성 플라스틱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예 너무 몰라서 어떤 것들은 어떻게 버려야 한다, 이거에는 뭐가 필요하다 정도의 대중의 인식을 좀 높이기 위한 실행 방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예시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드렸어요.